네, 이번 월드컵에서 아쉽게 준우승에 그친 프랑스 선수단의 귀환 모습 보셨는데요.
네, 월드컵 우승을 거머쥔 아르헨티나의 선수단 귀국 표정은 어땠을까요? 류재복 기자가 보도합니다.
선수단을 태운 무게차가 제대로 움직이지조차 못합니다. 시민 수천 명이 선수들을 보기 위해 차량을 에워쌌기 때문입니다. 선수들도 함께 춤추며 마음껏 기뻐합니다. 수도 부에노스아이레스의 모든 도로는 발 디딜 틈 없이 가득 찼습니다.
Mirá todo eso, mirá todo lo que está pintado de la celeste y blanca. Venir por la ruta, venir por toda la autopista y que toda la gente está alentando a Argentina.
수도 외곽에서 출발한 차량은 시내를 관통해 정부청사 앞 광장에 있는 오벨리스크 기념비에 도착할 예정이었습니다. 하지만 거리와 도로를 메운 시민들로 거북이 걸음을 계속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결승전이 끝난 뒤부터 400만 명이 넘는 시민이 거리로 뛰쳐나왔습니다. 결국 선수단은 차량 이동을 포기한 채 헬리콥터로 이동했습니다. 하지만 광장의 시민들은 함께 웃고 춤추며 승리의 기쁨을 만끽했습니다.
We know Messi will win. Argentina will win. It's from our heart. Vamos, Argentina.
세계에서 가장 높은 인플레이션을 겪고 있는 아르헨티나. 국민 5명 가운데 2명은 가난에 시달리고 있지만 오늘만은 모든 걸 잊고 조국 아르헨티나를 마음껏 자랑스러워했습니다. YTN 류재복입니다.